이 세상에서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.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입니다. 하나님은 온 천하 만물보다 당신을 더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의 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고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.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하나님께로 갈 때에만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실 수 있습니다. 이 땅에서 한 생명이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십시오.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당신 마음에 들어오셔서 평생토록 당신과 함께 하시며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갈 길을 인도하십니다. 세상이 주지 못하는 온전한 평안으로 마음을 채워주십니다. 저도 성령과 늘 동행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다 보니 너무 힘이 되고 든든합니다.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두려움도 없습니다. 여기보다 훨씬 좋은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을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어집니다. 사랑은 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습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신 일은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. 인간의 모든 죄값을 우리 대신 십자가 상에서 다 치르게 하셨습니다. 그 진리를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기만 하면 그 순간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영이 다시 태어납니다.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? 자녀인 우리를 하나님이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겠다고 하셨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성경 말씀을 통해 약속하셨습니다. 내 마음에 오신 성령을 늘 의지하고 위로함을 받으며 이 험한 세상에서 외롭지 않고 행복하게 당당하게 하나님 자녀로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또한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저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, 내 죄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습니다. 제 마음에 오셔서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